네, 지금 보시는 것이 수용성 및 유용성, 어, 건, 어, 클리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기계고요. 뒤에 보시면, 어, 뒤쪽에 이쪽에 에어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어, 안쪽을 내부를 보시면, 어, 지금과 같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스프레이 건과, 어, 통을 동시에 놓고, 어, 세척이 가능하고요. 작동을 하면 보시는, 어, 이쪽에 노즐에서, 어, 외부와 내부를 같이 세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프레이 건 두 개를 동시에 가능하고요. 이렇게 닫고 지금 보시면 이 스위치를 돌리면 소리가 들리죠? 지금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작동이 되는 순간에 이거 문을 열면 스톱이 되고요. 문을 닫으면 작동이 됩니다. 뭐 간단합니다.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이 아시아 오천오백, 어, 사각형을 수용성과 유용성을 각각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다시 그 노란 색깔에 지금과 같이 보시는 노란 색깔의, 어, 수용성, 어, 스프레이 건 세척기를 별도로 사용해도 됩니다.